여기 옆에 이거 폈어요 지금 노란색. 아 근데 앞에 가는 게 아니라 이게 뒷라인만 뒷라인만 밝혀달라고.
세상을 아름다운 눈으로 바라보는 연습, 오늘부터 함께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하찮은 돌 하나에서부터 거대한 고목까지 소중하게 의미를 가지면 세상은 더 풍요로워질 거예요. 저희 그린어스 뮤직쇼도 여러분들께 행복을 기부하는 좋은 프로그램이 될 수 있도록 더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그린어스 뮤직쇼는 네이버 티비와 유튜브에서 다시 보기가 가능하고요. 모바일과 웹 에브리온 티비에서 영스타 티비 채널로 언제 어디서나 시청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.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환경과 시민을 생각하는 그린어스 뮤직쇼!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 수고하셨습니다.
내가 인사만 하고 올게요.